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들이 잘 아는 싱어송라이터 존 덴버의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존 덴버는 대단히 감미로운 목소리를 가진 미국의 싱어송라이터입니다. 300곡 이상 불렀다는데 자신이 작사 작곡한 곡이 200곡이 넘는다고 합니다. 50이 넘은 사람이라면 존 덴버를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자, 명식 공부하겠습니다. 계미, 갑자, 계해, 경신. 계미, 갑자, 계해, 경신. <clears throat> 명식이 어떻습니까? 특별격에 비슷한 명식입니다. 일간은 계수, 자월에 태어났으니 등용. 쉽게 말해서 근로격이라고 바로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 연지에 미토라는 식신이 있고, 식신이 있으니 특별격으로, 식신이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편관이 있으니 특별격으로 말하기는 곤란합니다. 일반격으로 말하기는 그렇습니다만 어쨌든 가, 종왕격, 가, 강왕격 이런 모습입니다. 수의 세력이 대단히 많습니다. 금수의 세력이 이 판을 전체적으로 지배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명식은 강왕격이니까 뭐 가격이라고 하더라도 강왕격이니까 대단히 <clears throat> 강합니다. 이 미토 편관이 연지에 있지만 사실은 가격이 아니고 그냥 강왕격이라고 해도 괜찮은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 사주는 대단히 신강하고 강왕격, 가격이 아니고 그냥 정상적인 강왕격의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금수가 있을 때는 이 사주는 대단히 아주 잘 나갑니다. 대운을 한번 보십시오. 8대운부터 38대운까지 금수가 쫙 들어옵니다.
인성과 비견이 40년간 돌아오는 사주가 바로 존 덴버의 명식입니다. 여러분, 대운이 이렇게 흘러가는 거 자주 보십니까? 자주 보기 어렵습니다. 강왕격인데 중간에 막히는 것이 많은데, 보통은 많습니다. 많은데 40년 동안 이 금수가 쫙 들어오는 이런 격은 아주 훌륭한 강왕격입니다. 아까 미토가 있어서 가강왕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그냥 강왕격으로 봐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48대운의 기미가 들어오면서부터 완전히 문제가 생깁니다. 종격, 특별격 중에서 특히 강왕격의 경우는 관재가 들어오면 곤란해집니다. 48대운의 기미가 들어옵니다. 이분은 53세에 경비행기 사고로 추락해서 죽었습니다. 2700시간 이상의 비행 경력이 있는데 경비행기 자신이 몰던 비행기가 추락해서 사망했습니다. 그 시기가 바로 기미대운, 관성인 기토, 관성인 미토, 편관이 계속 들어오는 해에 죽었습니다. 이 죽는 해는 1997년 10월 22일인데 정축년 경술월 이렇게 됩니다. 정이 뭡니까? 정축이 바로 편재입니다. 편재. 재관이 들어오면 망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정계충, 정계충. 세월이 그렇습니다. 새가 세운이, 세운 천간이 정계충, 월운 천간이 경금. 경금은 인수라서 좋은가요? 아닙니다. 갑경충으로 때려버립니다. 여기에. 다시 말해서 세월이 정계충 갑경충이 되고가 아니라 48 기미대운에서 기토 미토가 관성이 계속 들어와서 나를 힘들게 하고 1997년 10월 달에 정계충 갑경충이 들어오니 죽지 않을 방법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구독자에 한해서 비전적 천수 당일 납품했다가 당일 반품된 99.9% 깨끗한 새 책 65% 가격으로 특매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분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